궁금했습니다. 우리가 만들고 실천하는 많은 정책들이 시민들에게도 정말 필요하고 좋은 정책인지. 듣고 싶었습니다. 시민들이 함께 의논하고 직접 만든다면 우리와 어떻게 다른 생각들을 말씀해 주실지. 그리고 알게 됐습니다. 시민들의 생각에 주파수를 맞추고 그 생각을 듣고 시민들과 함께 정책을 만들고 더 많은 시민들과 그 정책을 함께 누리는 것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서울은 그런 작은 소통에서 시작된다는 걸. 함께 듣다, 만들다, 누리다. 서울 소통 파트너. 당신과 함께 만드는 서울 초대합니다. 서울의 소통 파트너가 되어주세요.